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기대하고 기대하던 바디프로필 당일날인데요. 바디프로필이라는 게 어찌 보면 진짜 누군가에게 진짜 엄청 목표잖아요. 저는 그냥 이거 같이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이걸 준비하고 같이 촬영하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서 빨리 찍고 싶고 되게 설레요. 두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 했기 때문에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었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뭐 다들 뭐 주 오 일, 주 사 회 정도 운동을 하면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이따가 가서 되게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복근도 지금 안 나오고 체지방도 지금 한 십오 퍼센트까지밖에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몸이 잘 안 나왔다고 아, 찍지 말까? 라는 생각보다 그냥 지금 이 상태 그대로 재밌게 찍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현재 뭐 색깔을 보시면 그 탄을 발랐거든요. 저는 탄이 스프레이가 있는지 몰랐어요. 맨날 이렇게 물감처럼 이렇게 덜어서 바르는 그런 식인 줄 알았는데 스프레이가 있더라고요. 누가 발라주는 사람이 있으면 스프레이 탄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재밌게 찍는 걸 목표로 한번 기대해 보고 있어요. 그럼 좀 메이크업 하러 가보겠습니다. 뿅! 음, 뭐 관리받는 느낌 좋네요.
어색하진 않아요? 처음에 되게 어색하시잖아요.
네, 좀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컨셉이었으니까 뭔가 연예인 같네요. 무슨 영상 찍으시는 거 있어요?
아니요?
이거는 고객을 위해 준비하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는 평소.
아, 전용이에요?
영빈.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형 셔츠 입고 와야죠.
어?
셔츠 입고 와야죠. 예. 문자 안 받았어요?
나 자주색 셔츠 있어.
아니, 아니, 우리 그 메이크업 하면 이렇게 벗어야죠. 이렇게 벗지 말고.
머리.
이거 위로 벗으면은 벗겨지잖아요, 메이크업. 혹시 제가 지금 찍는 영상을 어디에 업로드 해도 될까요? 인터넷에? 아주 소박하게 인사를 하고 있어요. 유튜브 찍을 생각은 아닌 거죠.
그거요?
네.
네.
근데 근처에 편의점이 없어. 나 올 때 하시스 좀 하나만 사가지고 왔어. 셔츠만 입고.
그냥 모자 벗고 있을게요. 머리 눌려가지고.
저요? 아, 네.
뒤로 쭉
아니, 아직도 메이크업 하는 지금 이상한 것 같은데.
그러면 메이크업 할 때만 셔츠로 위에만 입고 벗고 되겠네.
아, 그러니까 형 이거 메이크업을 받고 옷을 벗을 때 셔츠 해여야 메이크업 받은 데가 안 거슬리잖아요.
어. 어. 어, 이해했어.
위로 이렇게 하면. 예, 그래서 입는 거예요.
어.
지금 여기서 옷 벗고 할 거 아니잖아요.
알아, 알아. 음, 이해했어.
음.
네. <laughs> 내가 이때 아니면 언제 머리를 까보겠어.
넌 항상 깠잖아.
아,
아, 이게 뭐, 그냥 우리 운동하는 것보다 힘든데. 주머니에 전부 다 손 넣고 가볼까요?
이거, 이거는, 이건 아니고,
오케이 풀어주시고요. 아씨.
아, 나 이거 아니고 이거.
이번에 자세 하나씩 바꿔볼게요. 좀 좋아하시는 포즈 하나씩 있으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이거, 아, 이거, 이걸로 할게요.
어, 가운데, 가운데로 오실까요? 아, 가운데로 와요.
아니, 아니, 저 이거, 이걸로 할게요, 이거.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뒤로 나와볼게요. 뒤로 서고 팔꿈치를 앞으로 밀어서 어깨 잡아주고 그 다음에 손을 쭉 펴서 포즈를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상체를 카메라 쪽으로 좀 보이게 이렇게 살짝 열어주시고 손 조금씩 들어보시고요.
아,
장난 아니다. 진짜 쉽지 않다.
자유롭게 합시다.
자유롭게 하자. 아, 자유롭게.
나는 팬티 보는 거.
아니, 너 왜 내 옆에 있어?
네.
<laughs> 아니, 내가 제일 말랑한데 내가 더, 형, 형 일로 와요.
이렇게 해서 배를 같이 눌러서
아.
아니야, 나 내 몸이 아니라고.
손이 좀 편하게 당겨서 손을 눌러서 복근을 만드는 거예요.
메인 몸이 어딨어? 그냥 찌그러져.
그렇죠. 이제 오케이 풀어주시고요.
운동심이라고 수 없는 거지?
일렬로 서서 한 번 더 가보실게요. 오케이 풀어주시고요.
아, 나 진짜 힘들었어.
네, 제가 몇 번 오네. 이렇게 떠가지고. 아.
셔츠만 그렇죠. 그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어우, 얘 진짜
가슴을 꾹 눌러서 상체를
어? 아까 안 보였던 복근이 보이고 있어.
오, 괜찮은데?
예?
괜찮은데?
오.
저희는 팔이나 옷 입으니까 오늘
카메라 보고 쳐다볼까요? 다른 분 볼게요, 이번에도. 마지막 이쪽으로 틀어보세요. 반대로, 반대로. 그냥 편한.
어, 이게 조교 확실히.
어, 방금 하신 거 한번 해볼까요? 고정하시고 또, 또 거울 보시면서 한번 하나씩 해보세요. 해볼까요?
우리는, 우리는 산적이에요.
개성 기르셔도 좋고요. 오, 좋아요. 자, 하나, 둘.
산적이에요.
손 한번 쳐다보고 눈 한번 마주쳐볼까요?
와! 오늘 저녁은 고기를 먹자고.
손 쳐다보고 드는 생각.
진수 왕갈비탕. 수원 왕갈비 통닭.
저 겨드랑이 무슨 냄새 날까?
형, 왜, 형, 왜 카메라만 봐?
아, 아니 웃기로 한 거 아니었어?
어?
왜 카메라만 봐?
아, 그래?
웃기로 한 거 아니었어?
보면서 웃어야지.
아, 내가 약간 모델 출신이라서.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다리 밑에 내려보시면 계단 내려.
네.
아, 그래서 두 번 보시고 손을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잡아보세요.
요.
숀 마이클스 아니에요? 그죠, 그죠, 그죠. 숀 마이클스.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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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자, 하나, 둘.
용감해. 웃어요, 웃어요, 웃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건담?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아, 이렇게 생겼어, 엄마.
진짜 귀엽다, 이런 거. 너 잘해요, 이거.
그냥 웃어도 괜찮아요.
나해.
오케이, 풀어주시고요. 그래서 천천히 종료해 볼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고른 컨셉 중에 딱 한 장 골라야 되는 거죠?
어, 오늘 받아보실 건 하나 골라보실 거예요. 이제 여기서는 바디랑 표정까지 다 보시고 받아보실 거 이제 지금 네 개 보셨잖아요. 그리고 컷마다 한 두세 장씩 골라보시면 그걸로 이제 한 열 대 정도 나오겠죠, 일단. 그걸로 좀 이상한 거 뭐 하듯이 마지막 최종 한번 골라보는 거죠.
자, 앉아주세요.
못 또 골라, 왜?
우리 컨셉마다 이상형 월드컵 하듯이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마음에 들면은, 어, 말씀해 주세요. 자, 이, 이 앉아있는 컨셉부터 갈게요.
내가
아, 아예 앉아야 됐네. 예, 아예 앉아야 됐다.
음, 나랑 지성이가 조금 해이해진 느낌이기도 하고, 사실.
그, 그, 그 자체 거 봐봐요.
<laughs> 졸려? 광역은 왜 이렇게 배를 내미는 거야?
그러니까 나 배를 내밀었어.
<laughs>
아니, 다소곳한 느낌인데? 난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거?
마음에 안 든 사람.
저도 이거.
저도, 나 이거 괜찮습니다.
나는 배를 너무 내밀었어.
광, 광영, 광영, 안, 안 좋아해?
광역 아니야?
어, 나는 X.
오케이.
이것까진 괜찮아?
네, 네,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거?
이게, 이게 제일 잘 찍힌 것 같아.
네.
응. 이건, 이건, 이게, 이게 제일 낫다.
아, 이게 제일 나아, 사실.
네.
오케이, 그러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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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얘, 얘는.
보니까 어때요?
어, 일단, 야, 진짜 모델이 진짜 힘들다는 걸 알게 된 거야. 너무 힘들어. 근데 진짜 아쉬운 게, 아, 내가 이렇게 계속 이게 연기가 되고 delay 되다 보니까 중간에 마음이 해이해진 게 좀 있었어.
응.
복근도 없고 한 상태에서 찍었다 보니까 좀 내년에 뭐 제대로 해야 되겠다?
응.
뭐 이런 거.
형, 바디프로필 찍으니까 어때? 새로, 오늘 처음 찍어봤잖아.
좋지. 나 처음. 음, 좋아요.
오늘 찍어보니까 어때?
오늘 너무 기쁘게 잘 찍은 것 같아요. 네, 촬영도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한번 더 기회 되면 찍고 싶어요.
찍어보니까 어때요?
너무 행복했어요.
뭐,
다음에 또 해야겠다는, 전 당장 내일도 다시, 다시 시작합니다. 더 완벽한 몸으로.
어떻게 오늘 촬영하면서 어땠어?
촬영을 어떠냐고? 자, 이렇게 어, 촬영이 다 끝났는데요. 우리가 뭐 운동 뭐 두 달도 안 되게 이렇게 준비를 해서 사실 다 만족할지는 모르겠지만 다 재밌게 찍었으니까 난 그걸로라도 되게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다 재밌었잖아요. 그죠?
어, 재밌었지.
음. 이렇게 사진을 또 언제 찍겠어요? 이렇게 같이 찍은 거지. 그래서 이 영상 만드는 의미는 충분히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재밌었어.
어.
<laughs>
아까 같이 막 박장대소 하는데 나 너무 웃겨 죽는 줄 알았어. 어땠어?
그러니까요. 이런 묘미 때문에 우리가 이제 크루를 만들고 다양한 거 하는 거예요. 앞으로도 다른 거, 다양한 거 시도하면서 우리 재밌게 놀자고요. 뻔지 합시다.
뻔지!
뻔지. 다시 한번 떠봐요. 바디프로필 끝나고 첫 인사. 아, 인사 좀 해줘요. 와, 인사 좀 해줘요, 따띠 형. <laughs>